2025 중앙의 새로운 빅 뉴스.
중앙대학교가 2025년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에 선정됐어.
그동안 연구중심 대학으로 꾸준히 달려온 결과지.
실제로 중앙대 요즘 연구 분야에서 꽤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
사립대학 중 연구비 수주 전국 5위!
최근 5년간 연구 및 정부 재정 지원 사업 규모만 해도 무려 1조 원이 넘는다고 해.
그래서 탐구하는 걸 즐기고 스스로 주제를 찾아 몰입한 경험이 있는 친구들이라면
중앙대가 정말 잘 맞는 선택이 될 수 있어.
오늘은 바로 그런 친구들에게 딱 맞는 전형,
CAU 융합형 인재 전형과 CAU 탐구형 인재 전형에 대해
쉽고 확실하게 정리해볼게.
CAU 융합형 인재 전형과 CAU 탐구형 인재 전형 한눈에 비교해볼까? 우선 모집 인원부터 보면 CAU 융합형 인재 전형이 454명, CAU 탐구형 인재 전형이 509명이야. 지원 자격도 동일하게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면 누구나 지원 가능하고, 근데 여기서부터 두 전형의 차이가 두드러지는데 바로 전형 방법과 서류 평가 방식이야. 먼저 전형 방법부터 살펴보면 CAU 융합형 인재 전형은 서류 100% 평가로 선발하지만 CAU 탐구형 인재 전형은 1단계에서 서류 평가 후 2단계에서 면접 평가가 추가돼 1단계에서는 서류 100%로 평가되지만 2차에서는 면접 30%까지 반영되어 선발하는 방식이지.
아참! 그리고 올해부터 바뀐 사항이 하나 있어. 의학부에 한해서는 CAU 융합형 인재 전형에서도 면접을 실시하니까 이 부분 꼭 확인해두자. 전형별 서류평가 세부 내용을 보면 CAU 융합형 인재 전형은 학업 역량 50%, 진로 역량 30%, 공동체 역량 20% 순서로 중요도가 높은 반면에 CAU 탐구형 인재 전형은 진로 역량 50%, 학업 역량 40%, 공동체 역량 10%로 서류평가 비율의 차이가 있어. 여기까지만 보면 두 전형의 차이를 알긴 하겠는데 내가 어떤 전형에서 더 유리할지 감이 안 잡히지 않아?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생활기록부 항목별로 세세하게 설명해 줄게.
각 전형별 인재상을 이해하면 전형을 선택하기 훨씬 수월해질 거야. 너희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퀴즈 하나 내볼게. 여기 중앙이는 모든 과목에서 고르게 성적이 잘 나오는 편이고 동아리나 다양한 학교 활동에도 활발히 참여했으며 반장 등의 역할을 맡아 리더십과 협업 경험도 많아. 반면에 앙대는 다른 과목보다 과학 과목 성적이 유독 높고 관심 있는 로봇 분야를 깊이 파고든 활동을 많이 해왔지만 중앙이에 비해 협업 활동은 조금 적은 편이야. 그렇다면 누가 CAU 융합형 인재 전형에 적합하고 누가 CAU 탐구형 인재 전형에 적합할까? 정답은 바로 중앙이가 융합형, 앙대가 탐구형이야.
앞에서 말했던 학, 진, 공 기준으로 다시 살펴보면 CAU 융합형 인재 전형은 학업 역량 중에서도 학업 성취도, 진로 역량 중에서도 진로 탐색 활동과 경험, 공동체의 역량 중 리더십을 중요하게 평가해.
반면 CAU 탐구형 인재 전형은 학업 역량 중 탐구력, 진로 역량 중 전공 관련 교과 이수 노력과 전공 관련 성취도를 더 중점적으로 본다는 점이 달라. 정리하자면 성적도 골고루 잘 나오고 진로 탐색 활동도 다양하게 해보고 리더십에도 자신 있다면 CAU 융합형 인재 전형이 더 잘 맞고, 다양한 분야에 골고루 참여하기보다 관심 있는 전공 분야만큼은 성적도 활동도 자신 있다, 꾸준히 한 분야를 탐구한 열정과 지적 호기심이 넘친다. 그러면 CAU 탐구형 인재 전형에 도전하는 게 좋아.
근데요, 선배. 저는 생활기록부만 보면 CAU 탐구형 인재 전형이 맞는 것 같은데 면접 평가가 너무 부담스럽게 느껴져요. 이렇게 면접 평가 때문에 걱정하는 친구들 분명 있을 거야. 그런데 절대 걱정 안 해도 돼. 중앙대 CAU 탐구형 인재 전형 면접은 학교 생활 기록부를 기반으로 1인당 10분 이내로 진행돼. 심화된 전공 지식을 묻는 자리가 아니라 고등학교 수준에서의 관심과 탐구 능력을 확인하는 자리니까 차분히 그동안 해온 활동들을 돌아보면서 정직하고 솔직하게 답변하면 충분해. 면접 생각보다 별거 아니야. 여기 예시 문항 같이 볼까? 예를 들어 경제학부에 지원한 학생에게는 2학년 경제수학 시간에 일상에서 인플레이션 측정하기 활동을 수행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수행하였으며 어떤 결론에 도달했는지 설명해 주세요. 물리학과에 지원한 학생에게는 미적분이 건축에 어떻게 활용되는지 찾아보던 중 다리와 수학의 연관성을 발견하고 다리와 미적분의 연관성을 주제로 탐구했다고 하였는데 현수교와 미적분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해 보세요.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어.
물론 각자의 생활기록부 내용에 따라 개인별로 면접 질문이 만들어지니까 그동안의 활동들을 다시 한번 복기해보면서 준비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중앙대학교는 언제나 수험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학교잖아. 그래서 타 대학과 면접 시간이 겹쳤을 경우 중앙대 면접은 입실 시간을 조정해서 응시할 수 있어. 그러니까 면접 일정이 겹쳤다고 낙담하지 말고 1단계 합격자 유의사항을 꼭 확인해줘.
아참, CAU 융합형 인재 전형의 면접 방식은 CAU 탐구형 인재 전형과 크게 다르진 않지만 평가 방향과 평가 요소에서는 차이가 있어. CAU 탐구형 인재의 면접 평가는 학교 생활기록부를 기준으로 학업과 탐구활동에서의 노력과 성과, 전공 및 진로 탐색 노력과 발전 정도를 평가해. 반면 CAU 융합형 인재 의학부 면접평가의 경우 학생부 기반 면접 방식은 CAU 탐구형 인재와 동일하지만 전공 및 진로 탐색 노력과 발전 정도 대신 교내 각종 활동에 대한 관심과 참여 노력, 그리고 그 성과에 대해 물어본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어. 구체적인 평가 비율을 살펴보면 CAU 탐구형 인재전형 면접은 학업 준비도 60%, 전공 적합성 30%, 의사소통 능력 및 인성을 10% 비율로 평가하고 CAU 융합형 인재전형의 의학부 면접은 학업 준비도 40%, 학교 생활 충실도 40%, 의사소통 능력 및 인성을 20% 비율로 평가해. 이렇게 면접 평가 기준 자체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준비 방향도 조금 달라져야겠지?
이전 편에 이어서 학생부 위주 전형에 대해 쭉 정리해봤는데 모집 인원도 많고 평가 항목도 다양하다 보니까 지원자들의 질문이 꽤 많았어. 그래서 자주 나오는 질문 몇 가지 지금 바로 답해볼게. 첫 번째 질문. 중간에 희망 학과가 변경되어 학생부 내용도 달라졌는데 그로 인한 불이익은 없을까요? 당연히 없어. 고등학교 시기에는 진로를 탐색하고 직접 경험해보는 과정 자체가 정말 중요해. 실제로 진로 탐색 활동은 CAU 융합형 인재 전형에서 매우 중요하게 평가하는 항목 중 하나야. 학교 생활 전반에서 자신의 흥미나 관심 분야를 찾아가며 성장해 나가는 모습이 잘 드러난다면 오히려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어. 두 번째 질문. 면접 평가 요소 중에 의사소통 능력 및 인성이 있습니다. 면접 시 긴장해서 표현을 잘 못하면 감점이 클까요? 걱정하지 마. 면접은 유창한 말솜씨를 보는 자리가 아니야. 질문의 의도를 잘 파악하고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전달하면 충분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어. 면접관들도 지원자가 긴장할 수 있다는 걸 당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 표현력이 부족하더라도 본인이 전달하고 싶은 내용의 핵심을 전달하는 게 훨씬 중요해. 세 번째 질문. 면접평가는 2단계에서 30%가 반영되는데 면접평가를 통해 서류평가의 순위를 역전할 수 있나요? 물론이지. 기본적으로 1단계를 통과한 친구들은 이미 서류평가에서 좋은 평가를 받은 상태야. 서류평가 점수가 촘촘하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면접에서 본인의 역량을 얼마나 잘 드러내느냐에 따라 충분히 순위 역전도 가능해. 자, 이렇게 두 편에 걸쳐서 학생부 위주 전형을
쫙 정리해봤는데 어때?
이제 어떤 전형이 나에게 더 잘 맞을지 조금은 감이 잡히지 않아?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건 합격을 향해 꼼꼼하게 준비하는 일뿐.
다음 시간에는 논술 전형에 대해 설명할 거야.
나 글 좀 쓴다. 서술형 시험에는 자신이 있다 하는 친구들은
다음 영상도 꼭 주목해줘.